안녕하세요. 판교김부장입니다. 올 한 해는 공모시장 분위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을 시작으로 최근 카카오게임즈가 상장을 했고 이제 다음 달에 빅히트가 상장을 하게 됩니다. 상장이 점점 이슈가 되면서 공모주 청약 경쟁률도 어마어마한데요. 이 분위기는 내년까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내년 기대 종목인 카카오뱅크가 상장 예정 중이고요. 제가 지난주에 정리를 한번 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대 종목인 크래프톤이 내년 상장을 목표로 기업 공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래프톤이라는 회사가 현재 어떤 위치인지 그리고 상장 관련 수혜 종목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크래프톤이라는 회사가 좀 생소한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게임을 하셨던 분들은 테라라는 게임을 아실 텐데요. 테라를 만든 블루홀이라는 회사가 이름을 크래프톤이라고 변경을 했습니다. 장병규 의장이 이천칠 년에 블루홀을 창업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에 사명을 블루홀에서 크래프톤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매출액은 작년 기준 일조 팔백칠십사억이 나왔고요. 대표작으로는 테라와 배틀그라운드가 있습니다. 게임하시는 분들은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요 근래 가장 핫한 게임이고요. 빅히트가 비티에스라는 그룹 하나로 상장까지 왔는데 크래프톤도 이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 하나로 결국 상장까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 펍지라는 회사에서 개발을 했는데요. 크래프톤이 이천십오 년에 펍지를 자회사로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 나오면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이후 거의 대부분의 매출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게임 하나로 상장까지 진행을 하게 됐는데 이제 지난주에 증권사의 상장 주관사 선정을 위한 입찰 제안서를 발송을 했습니다. 즉 이제 진짜 상장을 위한 시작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회사인 펍지를 흡수하고 개발팀을 분리하는 등의 구조조정을 지난주 금요일에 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배틀, 배틀그라운드를 메인으로 하면서 상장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 상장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카카오뱅크와 준비 시작하는 시기는 비슷하지만 카카오뱅크의 경우 내년 하반기를 목표로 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만큼 이 크래프톤이 더 빨리 상장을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현재 크래프톤의 장외 주식 가격은 백칠십만 원 정도인데요. 원래 작년까지 사십만 원대에서 계속 횡보를 하다가 올해 상장 얘기가 나오면서 계속 상승을 하더니 지난주에 입찰 제한서 발송 이야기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일단 장외 가격을 백칠십만 원 정도로 잡고 발행 물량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약 십사조 정도가 되는데요. 시장에서는 크래프톤이 상장을 하면 시총 가치를 약 삼십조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조면 이제 게임 회사 치고는 시총이 상당히 높은 수준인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게임 대장주인 엔씨소프트의 오늘 기준 시총이 십칠조 오천억보다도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넷마블도 시총이 십사조 삼천억 정도인데요. 뭐 만약 예상치대로 간다면 크래프톤이 상장 후에 엔씨와 넷마블을 제치고 게임 종목 대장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전체적인 회사의 네임 밸류라던가 게임 하나의 매출에 의존하는 점 때문에 예상치가 너무 높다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매출이 워낙 잘 나온 만큼 앞으로 기대를 좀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매출을 보시면 이천십칠 년도에 약 삼천억 정도 매출이 나오고 있는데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 출시 후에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이천십팔 년에 매출이 일조를 넘었습니다. 작년에도 매출이 일조를 넘었고 영업이익이 약 삼천억이었는데요. 올 상반기에만 영업이익이 오천억 원을 넘었습니다. 상반기 엔씨의 영업이익이 약 사천오백억이고 넷마블의 영업이익이 천억인데요. 진짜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잘 받쳐주고 있어서 시장에서 가치를 높게 평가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매출대로 내년까지 꾸준히 잘 나와준다면 청약 흥행은 물론이고 상장 이후에도 확실하게 자리를 잘 잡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상장 관련 수혜 종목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크래프톤의 지분 비율을 보면 장병규 의장이 십칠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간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투자 펀드들을 합치면 제일 많은 지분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텐센트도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여러 투자 관련 사모펀드들이 지분 투자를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상장한 카카오게임즈가 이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고 넵튠이 약 일 퍼센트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실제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은 카카오게임즈와 넵튠인데요. 사모펀드 쪽에 에스케이텔레콤과 엘비세미콘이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실제 펀드 내 비중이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아서 일단 연관이 되어 있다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는 비율은 적지만 역시 시총 기준으로 본다면 넵튠이 제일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넵튠을 한번 보겠습니다. 넵튠의 경우 오천 원, 육천 원대에서 횡보를 하다가 상장 기대감으로 칠월부터 상승을 시작했습니다. 일봉상으로 이십일선 위에서 꾸준히 잘 상승을 하다가 지난주 지수가 좀 많이 빠지면서 이십일선을 깨고 하락을 했는데요. 목요일에 입찰 제안서 발송을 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상장을 위한 조직 개편 기사가 나오면서 단기 고점을 찍었는데요. 오늘은 상승은 하진 않았지만 거의 보합으로 지난주 상승 하단을 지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가격대에서 계속 지지를 한다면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이 차 상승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크래프톤의 예상 가치가 삼십 조인데 넵튠의 지분 가치로 보면 약 삼, 삼천억 원이 됩니다. 현재 넵튠의 시가총액이 약 삼천억인데 지분 가치만으로 현재 시총과 비슷한 수준이 돼버립니다. 이 넵튠의 경우 카카오뱅크 지분을 가지고 있는 예스이십사와 상황이 비슷하게 갈 것 같은데요. 지분 가치 대비 시총이 낮기 때문에 상장 전까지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단계적으로 상승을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 음, 지분 지금 좀 오르긴 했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사실 지금 가격대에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조금 지켜보시면서 횡보 구간이나 하락 구간에서 분할 매수로 물량을 늘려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크래프톤의 경우 지분 연관된 종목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확실한 건 넵튠과 카카오게임즈 정도가 있겠고, 카카오게임즈의 경우 시총이 좀 높기 때문에 지금 상장 이후 주가가 좀 안정적으로 횡보를 하게 되면 관심을 가지고 매수 타이밍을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사모펀드 쪽에 연관되어 있는 에스케이텔레콤이나 엘비세미콘의 경우도 관심을 가지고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래프톤 상장과 관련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카카오뱅크와 함께 내년 상장 관련해서 제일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인 만큼 미리 관심을 가지고 관련 수혜 종목들도 잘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래프톤도 앞으로 이슈나 변동 사항이 생길 때마다 계속 정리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모두 대박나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